유진모의 핫 뜨거 유진모 티비.
안녕하세요. 유진모 티비의 유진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신인 연기자 김새별 씨와 함께 핫뜨거로 쌀쌀한 날씨에 군불을 뜨끈뜨끈하게 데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그렇지 않아도 날씨가 쌀쌀한데 참으로 스산한 이슈가 지금 연예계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수 홍진영 씨의 조선대학교 석사학위 논문 표절 논란이죠. 홍진영 씨는 이천구 년 사월이죠. 그러니까 이제 사랑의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성공하기 직전인데요.
네. 네.
그때 조선대학교 무역학과에서 한류를 통한 문화 콘텐츠 이제 산업 동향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을 제출해서 오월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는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근데 이제 이에 대해서 최근 국민일보가 한 독자의 제보로 이제 취재에 나서서 표절심의 사이트라는 그 카피킬러를 통해서 검사를 했는데요.
네.
홍진영의 논문의 전체 문장이 오백오십육 개 중에 여섯 개의 어절이 다른 논문과 일치했다고 하고 동일한 문장은 백이십사 개이며 표절로 의심되는 문장은 삼백육십오 개에 달했다고 나와서 결국 표절률 칠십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강력하게 표절 의혹을 주장하면서 지금 문제가 아주 일파만파로 커졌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네. 아, 일단 홍진영 측은 처음에는 표절이 아닌 인용이라고 이제 해명을 했지만 그 조선대 교수로 재직했던 또 다른 제보자가 표절률이 칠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네.
뭐 그건 백 퍼센트라는 얘기인데 라고 주장하면서 홍진영 씨의 아버지인 그 홍금주 조선대 명예교수의 입김도 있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네.
그는 홍진영을 학교에서 본 적이 거의 없었다고 하면서 석사와 박사 논문 모두 가짜라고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홍진영 씨는 입장을 바꿔서 석사, 박사 학위를 모두 반납하겠다고 고개를 조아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쉽게 파문이 가라앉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조선대학교의 그 권위나 신용에는 흠집이 가게 생겼는데요.
네.
뿐만 아니라 홍진영의 지도 교수 및 논문을 심사했던 심사위원들에 대한 그 책임론이 대두되는 것은 물론 다른 대학교의 모든 거의 모든 대학교의 다수의 논문에 대한 심사의 공정성과 투명성도 이제 문제시 될 것 같은데요.
네.
조선대는요, 지난해에도 학위 특혜 논란으로 말썽을 빚은 적이 있거든요. 어, 당시 경찰은 공과대학 전현직 교수 열 명을 업무 방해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는데요.
그들은 조선대 공대 현직 교수의 아들인 A씨의 석박사 통합학위 과정을 지도하면서 출석과 과제 평가에서 특혜를 줘서 대학 행정을 방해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교육부 감사 결과 일부 정치인과 연예인들이 정상적으로 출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졸업증을 준 사실이 확인돼서 시장으로부터 학점과 학위를 모두 취소하라는 그런 통보를 받기도 했죠.
한 국립대 교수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일부 대학의 석박사 논문, 논문 심사가 느슨하고 특히 사회적으로 유명한 인사의 석박사 학위 논문에 관대한 측면이 있다. 이번 기회를 계기로 논문 심사를 엄격히 해서 석박사 학위에 대한 당-, 학문적 권위를 세워야 한다. 그렇게 지적을 했다고 하네요. 시민단체 사법시험 준비생 모임은 교육부의 홍진영의 논문을 포함해서 경영대학원 학위 논문에 대한 전수조사를 교육부에 요구할 것으로 알려지는 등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조선대는 십삼 일 대학원위원회 첫 회의를 열고 그 해당 사안을 논의한다고 공개적으로 밝혔는데요. 어, 홍진영이 학위 반, 학위 이제 반납 의사를 밝힌 만큼 학내 절차를 거쳐, 거쳐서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학위를 취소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한 거죠.
네. 저는 그 홍진영과 대학교, 대학원의 관행, 이 두 가지 양측 모두의 문제가 있다고 보는데요.
네.
일단 지금까지 관행이라는 방패로 그 논문의 창의력이 부족한 점을 그냥 넘어가 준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짙고요.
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지적한 게 있어요. 대학은 좀 입학은 쉽게 하되 졸업을 어렵게 하자라는 주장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 주장이 다시금 이제 떠올라서 이런 대학의 입학과 졸업의 기준에 대해서 좀 엄격한 기준을 새로 마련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홍진영의 잘잘못을 떠나서 논문 심사에 대해서만큼은 확실히 기준이 바뀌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홍진영의 논문 표절 의혹은 지난 오일 낮 세 시쯤 보도가 됐죠.
네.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내용인데요.
네.
그날 저녁 여섯 시에 홍진영은 생방송으로 엠넷 카운트다운에서 오랜만에 신곡 발표를 하기로 돼 있었어요.
네, 맞아. 신곡 나왔죠. 맞아, 맞아.
예, 근데 세 시간 전에 보도가 됐어요. 어, 이거 뭔가 좀 교묘하게 좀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어, 팔 일 날에는 미운 우리 새끼 방송이 나갑니다. 여기에 또 홍진영 씨가 출연하는데, 미운 우리 새끼는 아시겠지만 이게 생방송이 아니에요.
네.
녹화 방송이죠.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어, 카운트다운이나 미운 우리 새끼나 미리 방송사하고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이 방송 출연을 취-, 갑자기 돌연 취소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점에 대해서 각 언론들이 표절 논란 속에서도 계속 방송에 출연했다라고 마구 뭇매를 때렸어요.
네. 어.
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마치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듯한, 어, 그런 뉘앙스인 거죠. 네.
음.
어, 홍진영이 지금까지 무역으로 돈 번 적 있습니까?
전 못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노래와 예능으로 먹고 살았죠.
그쵸, 그쵸.
예. 아니, 또 그 석박사 학위로 돈 벌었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아직까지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laughs> 또 그걸로 노후 대책 세웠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트로트로 행사로 노후 대책을 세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물론 표절은 나쁩니다. 전 표절을 옹호할 생각은 추호도 없으나 어? 당시엔 그게 관행이었다는 핑계도 참 어이가 없긴 해요. 저는 이번 홍진영 씨의 그 표절 논란에 대해서는 세 가지 교훈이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어, 블라인드 이력서로 보는 이 요즘 패러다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사회에는 겉모습, 즉 실력보다는 학벌 같은 스펙을 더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고요. 그 또 홍진영의 아버지가 그랬든 안 그랬든 간에 어쨌든 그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점에서는 아직도 이 사회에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그 보이지 않는 힘을 행사하는 그런 관행이 남아있지 않느냐, 사회 구석구석구석에 남아있지 않느냐, 이런 것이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 관행이라는 핑계가 너무 사회에 많아서 그게 아직도 악영향을 끼친다는 점, 그 세 가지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네요. 진짜 우리나라가 좀 많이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도 유진모티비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외출하실 때 꼭 두터운 외투와 마스크 챙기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저는 벌써부터 초겨울이 온 것 같아요.
네, 초겨울입니다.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또 만나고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